엔터프라이즈네. 후원, 느낌표 후원 치시면 됩니다요. 후원은.
Battle starts.
섬뒤 모인 가자. 어디 섬 뒤에서 알을 박아야 될까 이거? 이쪽 가야 되나? 야, 스킨 봐요 이거. 은박지 스킨. 번쩍번쩍 하구만. 김밥? 아, 야, 김밥 얘기하니까 김밥 먹고 싶잖아. 배고프네 또. 아씨. 아까 저녁을 먹었는데 또 배고프네. 갑자기 김밥 땡긴다. 오늘 방종하면은 이따가 쓰레기 버리러 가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해주신 후원으로 빼빼로나 사러 가야지. 빼빼로데이. 그리고 플러스 김밥. 시티전함 승률이요? 모르겠네요. 이거 뭐야, 세일럼? 미국 중순양함과 경순양함의 조합. 이거 은박지 위장인데? 번떡번떡하지?
장군님 야식비 지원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손님. 4달러 고마워요. 자, 레이더 키는 거예요, 지금. 제가 <laughs> 대어링 갔어. <laughs> 찐타나? 찐타나 이 새끼 이리 와봐. 걸리네 이거. 찐타나는 패야 제맛이지. 세일럼도 신났네 패는 거지. 이게 엄청 즐겁다고요 찐타나를 패면. 찐타나 맛있어요. 아, 안 보인다. 얘 섬에 박았을 것 같아 지금. 그렇네. <laughs> 맞겠니 그거 쏘는 거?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선수에 불 좀 내볼까? 오늘도 그는 즐거운 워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안 보인다. 또 쐈어? 부들부들 하나 본데 지금? 맞냐고요 아저씨 블라인드 샷이. <laughs> 핑크캡 hi. 몬타나 내가 볼 때 키보드 부셨다 지금 이거. <laughs> 블락 쏘는 거 봐, 씨. 오, 이제 뒤로 빠졌나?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오, 탈출하는 거야? 아이오와주에서 디모인만 바이든을 지지했다고? <laughs> 개웃기네. 이제 그만 패자. 사거리가 안 된다. 응, 과관통. <laughs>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full alert.
아, 이게 시타가 나네. 아이씨, 1시타 났다. 근데 맞네. 엔터프라이즈한테. 클블 뒤로 빠졌구나, 저쪽으로. 엔터 너프 먹었잖아. 철 세일럼 좀 에반데 이거는 계속 싸우는 거.
Нужна помощь. Союзник, требуется твоя поддержка.
폭풍.
Требуется твоя поддержка.
시공의 폭풍. 풍이 오고 있어. 아, 이거 8km로 피탐 줄으면 나가고 싶은데. 좀만 참자. 아직 피탐 안 줄었죠. 23이죠. 좀만 기다리죠. 폭풍이 오면서 요게 줄어요. 피탄 거리가. 아직 안 주네 근데. 23. 은박지에 비 온다. 클블 나왔어?
Отступаем. Roger. Нужна помощь.
와봐.
그걸 개참. 가자! 아, 까비. 까비 됐어. 아, 죽었네.
Our team has taken the lead.
폭풍이 왔으면 레이더 있는 게 깡패야. 근데 폭풍이 8km로 주는 게 아니고 왜 10km로 줄었지? 왜 10km지? 원래 폭풍 오면은 저거, 어우 씨, 잠깐만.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아, 이거 버그인가 보다. 8km네. 아, 레이더 때문에 그렇구나. 아직 되냐고요, 그게. 그게 되냐고.
Отступаем.
Enemy battleship sighted.
그러니까 어뢰 쏘는 것 같아. 어, 몬타나 안 돼!
Enemy cruiser destroyed.
어, 몬타나 거 날라온다, 몬타나 거 날라온다. Holy!
Our victory is in sight.
오케이. 크, 아메리카. 이야, 아메리카다, 이게. 미국의 순양함의 철갑탄을 맛봐라. 딜 막 8,000씩 들어가는 거 보이죠, 지금?
Fire on the enemy warship.
Nice.
We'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너도 이리 와봐. America great again. 이리 와봐.
오, 뭐야. 아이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우스터 타겠습니다, 단판은. 후원 음성 저런 것도 있나봐요. 아, 근데 그 전에 캡으로 끝나겠다, 이거. 썬더러 잡기 전에. 썬더러 18인치를 나도 좀 조심은 해야 돼, 이거. 야, 9,900딜 뭐야. 아! <laughs> 씨발.
Ship foundered.
야! 그냥 박아버리네. 기승전결. 디모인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게 디모인이 깡패라니까, 이게? 근접에서. 그러니까 섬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약간 섬디모인만 맨날 생각을 하는데, 섬 뒤에서 이렇게 짤짤 노는 디모인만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사실상 우스터 얘기고, 디모인 장갑 때문에 플러스 철갑탄 성능 때문에 근접에서 진짜 세요. 전함들 입장에서 부담될 정도로 쌤. 아, 순경 2000. 좋아요. 몬타나 5만 딜 넣었고 썬더러 4만 딜. 페트로가 더 좋냐고요? 글쎄요. 그러니까 아까 방금 몬타나나 썬더러 같은 애들 때릴 때 어딜 때리던 거냐면은 여기 때리는 거예요, 여기. 그냥 선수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철갑탄을 근접해서 쏘면은 뚫을 수 있는 데가 요 중앙 주장갑대 요거 있죠. 여기 맞으면 뚫리는데 문제는 여기 조준하고 쏘면은 여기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맞으면 안 뚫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여기 때리는 거예요. 여기. 여기. 그럼 철갑탄으로 여기 때리면은 32mm이기 때문에 각도만 괜찮으면 관통딜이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저 부분을 후드려 패던 겁니다. 계속.
앞부분에 있는 포만 쏴도 6발이 나가니까, 6관통, 철갑탄 6관통이면은 몇 딜 들어가냐? 한 10,000딜 가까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죠? 상부를 때려버리면은 그냥 과관통이 날 수 있으니까, 과관통, 아무튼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선수 때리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저 상황에서. 아무튼 은박지 디모인이었고요.